겨울이라 밥도 많이 먹어, 예삐가. 근데 내가 너 어제 예쁜 옷 입혀놨는데 어디다 벗었어. 옷 어디다 갖다 버렸어, 예삐야. 추우니까 니네들 얼굴을 볼 수가 없다, 야. 햇볕에 모여 앉아 있는 거야? 저희 농장이 온통 눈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어제 예보에는 눈이 없다 그랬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또 새하얗게 서먹하게 눈이 많이 쌓였어요. 또 바람까지 부네요. 또 아이들은 신나서 다니지만 <laughs> 저희 시골에서는 이렇게 또 눈이 오면 할 일이 많아요. 눈이 오면 바빠지지?
이게 눈이 오늘 안 올 줄 알고 원래 수리를 했어야 되는데 못 수리를 못했더니 어디서 새 지금 이게. 근데 어디서 새는지 모르겠어. 물이 새서 압이 안 나와.
그냥 일단 해보게요.
이걸 안 되면 이제 저기 정말 미끄러지는 자리 몇 군데만 저기 대포 저거로 좀 털어내고 읍내 나가서 고쳐갖고 와야지 뭐.
택배 아저씨는 들어와야 돼. 또 꺼졌어, 시동이?
이게 고쳐와야 되는데 여기만 치워놓으면 올라올 수 있으니까 몇 번 치워서 바람 방향을 잘 보고 해야지. 바이크 눈 봐. 바람 방향 거꾸로 하면 이렇게 돼. 연료가 새는데 어디서 새는지 모르겠어.
이 추운 날에 올 사람이 택배 아저씨밖에 없으니 택배 아저씨만 불편함이 없도록 해놓으면 돼.
우린 안 나가나?
너무 약하다.
어?
아까 엔진 송풍기에 비하면 그거는 정말 장난감이다.
장난감이야.
그래도 아쉬운 대로 써야지 뭐 어떻게. 없는 것보다 낫지. 저거는 내 전용인데. 여기는 어딘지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죠. 저희 그 작은 연못인데 여기도 눈에 덮이고 꽝꽝 얼었어요.
춥지도 않아, 니네들은. <laughs> 이렇게 사람을 안 따라, 송이야. 눈 먹는 거야? 거기야 물이 얼어서 꽝꽝. 눈 먹어도 되겠다. 고니도 물 줘야 되겠네. 물통에 물이 꽝꽝 얼었네. 뜨거운 물 갖다 부어줄게. 또 방건씨 또 믿고 많이 구매해 주셔서 방건씨는 일단 다 판매 종료가 됐어요. 또 올해는 이렇게 받아보신 분들은 알지만 이렇게 포장했지만 내년에는 조금 더 깨끗하게 포장하는 방법을 개선을 좀 할 생각입니다. 밖에서 있는 강아지들하고는 또 다른가 봐요. 추위를 되게 타요. 추워. 여기 있어. 나오지 말고 여기서. <laughs> 오리들이. 아우, 송이야. 오리들이. 빨리 오라고. 밥이 없어. 물이 없어. 빨리 와.
또 찢어놨어, 여기.
어?
또 찢어놨어. 여름이 봐.
바깥에 오리들이 먹는 물이 꽝꽝 얼었어. 이 날씨 안 오는 게 이상한 거지.
오, 뜨거워.
아, 세상에. 오리 깨재재한 거 봐. 오리가 물속에 들어가야 깨끗한데 물속에 못 들어가니까 깨재재. 세수 안 한 오리. 애들이 다 마른 것 같아, 조금.
어?
겨울이라 조금씩 마른 것 같아.
어. 밖에서 뭐 좀 먹어야 되는데.
멋있다. 멋있다. 그래도 닭하고 오리하고 잘 지내요. 잘 못 지낼 줄 알았는데 지금은 친구처럼 졸졸 쫓아다니기도 하고 잘 지내.
이렇게 놔야 될 것 같아. 어? 우리 첼리는? 아, 여기 첼리 있구나.
저기 계란 났다, 계란. 계란. 하나. 이 많은 애가 두 개야, 두 개. 어제 안 갖고 온 것 같은데. 이틀 동안 두 개야?
됐어, 이렇게 놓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물은 얼지 않고 애들이 그냥 오리도 좀 많이 먹고 여기 안에는 따뜻해서 괜찮아.
응. 이렇게 놔둬도 될 거예요. 마이너스 3도밖에 안 돼. 밥 줘야지.
얘는 유일하게 이름이 있는 닭인데 저기 있는 수탉이 너무 괴롭혀요. 그래서 혼자 이렇게 뚝 떨어져 있어요, 맨날.
우리 비키면 오리 들어와서 밥 먹을 걸 아마? 물 먹을 걸?
물 되게 먹고 싶었나 보다.
얘는 사람한테 안기는 닭이야.
자기 좋아.
엄청 가보였어. 살 진짜 빠졌다, 얘.
자기 좋아하잖아.
어.
오리 세수한다, 세수해. 야, 얼굴 담근다, 여기다.
오리들?
얼굴 막 정말 금방 새까매질걸?
아니, 들어가서 앉아있지만 않으면 다행이야.
들어가서 앉아있으면 어떡하지? 저거 봐.
야야야!
뭐야? 아, 안 되는구나. 저렇게 하면 우리,
야!
어떡해. <laughs> 그거 다 물어뜯으면 어떡해.
아이, 저놈 새끼.
어?
어?
질근질근 물어뜯으면 어떡해. 우리가 오리의 그 특성을 또 까먹고 있었네, 잠시.
돌멩이잖아, 저거 돌멩이. 돌멩이 눌러놓게. 많이 컸다, 우리 오리.
아유, 진짜 애기였는데.
예.
조금 있는데. 7월 달에 막 왔잖아.
적응 못하는 닭이 두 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 얘고, 한 마리는 구독자님이 가져오신 닭. 걔도 적응을 너무 못해가지고, 다시 피양을 보냈어요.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이. 다른 그 닭 한 마리 키우는 집에 가서 지금 잘 살고 있어요.
너무 이쁘다고.
저 수탉이 너무 공격하니까 감당을 못 하더라고.
또 갑자기 이렇게 바람이 불어.
봐라. 애들 물 엄청 잘 먹어.
나올 생각 안 해. <laughs> 진짜 못 살아. 아니, 먹으라고 놔둔 물을 세상에 거기 들어가 있으면 어떡해. 큰일 났네. 우리가 판단 미스인데, 이거 아무래도 생각해도. 쟤 지금 들어가고 싶은데 자리가 없는 것 같아. 지금. 여기 물바닥.
모르겠다. 난 일단 저기로 가야 되겠다. 일단 후퇴.
네, 모르겠다. 어떻게 되겠지 뭐. 나갈게. 이제 나 때문에 지금 팍 숨어 있는 거지? 안녕, 우리들. 그 주름 건드리면 안 돼. 아, 여기도 오래간만에 올라오는데 오리가 놀던 정말 저희 위에 둠벙인데 구분이 안 가죠. 어디가 물인지. 꽝꽝 얼었네, 여기도. 저 산에도 아직 이쪽은 응답이라 아마 한참 있어야 눈이 녹을 것 같아요.
다 너희들이 지나간 발자국밖에 없구나. 또 시골에 눈이 오면 보기에는 참 좋고 한데 여러 가지 상황이 마비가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저희는 마당에 강아지들도 있고 또 닭장에 닭이랑 오리들도 있고 해서 또 이 아이들이 꼼짝없이 또 있어야 되고 또 물도 얼고 또 여러 가지 또 기계들도 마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좀 불편한 게 많은데 또 한여름에는 또 더워서 아, 겨울이 왔으면 좋겠다, 시원한 가을이 왔으면 좋겠다 하고 이렇게 오늘 같은 날에는 또 빨리 추위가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 되면은 조금 풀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건강 유의하시고요. 정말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요. 그리고 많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아이고, 내려와. 춥다. 들어가자. 아, 바람 분다. 어, 시려. 바람 춥지?